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? 그럼 삼, 이, 일, 고! 안녕하세요. 오늘은 머스탱 합성을 해보았습니다. 합성 영상이에요. 이제부터 자막 안 넣고 하겠습니다. 네, 자막을 안 넣는 대신 지금 제가 말할 건데요. 네, 지금 오늘 영상은 앞에서 오프닝에서, 아, 오프닝에서래. 제가 지금 코가 막혀서 잘 목소리가 안 나오는데, 네, 지금, 어, 앞에 오프닝, 오프, 오프닝에서 보셨듯이, 어, 지금 머스탱 합성이에요. 네, 제가 목소리가 잘 안 나와요. 콧물 때문에. 네. 그래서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이 사진의 출처는 퓨처왕님이고요. 그 합성 영상 제가 왜 갑자기 했는지, 블루에서도 합성을 하는지 궁금하고, 퓨처왕님 그 뭐지? 그랜저 아이지 얻는 법 그거 합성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영상이 저도 한번 머스탱 합성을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퓨처왕님은 지금 그랜저 아이, 그랜저 아이지 영상, 영상을 일 년 전에 올렸었는데, 네, 퓨처왕님 영상 그거 보실 분들은 퓨처왕님 유튜브 가셔서 그랜저 아이지 그거 쳐서 보면 됩니다. 네, 그리고 지금 제가 다 신호 안 지키고 있어요. <laughs> 네, 실제로 이러면 안 됩니다. 이건 쓰리디 운전 교실이니까요 하는 거예요. 근데 방금 어, 합성이라서 방금 뭔가 보였죠? 그거 엑센트 옆 모습 보시다시피 합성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안녕.